간이역에 열차가 들어오자 고요했던 역이 순식간에 시끌벅적 활기로 넘쳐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달려간 곳은 음식 판매장. 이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들이란 소문이 나면서 늘 손님들로 붐빕니다.
경치도 좋고 너무 좋은데 음식도 이 찰옥수수 막걸리가 너무 맛있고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꼭 한번 더 와보고 싶습니다.
이 판매장들은 전국 지자체 가운데 가장 많은 13개의 철도역이 있는 봉화군이 역사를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만든 것으로 운영은 지역 주민들이 합니다.
우리 주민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고, 두 번째는 관광객이 와도 이런 게 있으니까 여기 와서 뭐 커피를 한 잔 잡수고 가도 이래 되니까 관광객들이 입소문을 해서 많이 오시지요.
봉화군과 영주시가 함께하는 산골철도 역사 관광자원화 사업은 이곳 승부역을 비롯해 법전, 춘향, 소백산역 등 모두 4곳에서 진행됩니다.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 50억 원을 들여 역의 상황에 맞게 역사 주변에 농특산물 판매장이나 펜션, 캠핑장 등을 만들었습니다. 이 사업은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가 실시한 지역행복생활권사업평가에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.
문을 닫은 역사가 많이 있는데 거기에 스토리텔링이라든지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많은 관광객이 쉬었다 갈 수 있도록.
자가용 보급이 늘면서 점점 쇠락하고 있는 간이역을 관광객들에겐 추억의 장소로, 지역 주민들에겐 소득 증대란 일석이조의 효과를 올리는 효자로 만들어놨습니다. TBC 양경훈입니다.